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이정훈입니다. 어, 제가 저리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유튜브를 찍, 찍고 있다 보니까 방송을 정기적으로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하고 러시아가 거의 상호방위조약에 해당되는 군사협정을 맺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정보의 실패, 외교에 실패한 거는 지난 방송에서 지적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위기가 처했을 때 윤석열 정부의 안보 무능을 질타해야 되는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무 소리도 안 한다는 게 진짜 큰 문제다라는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왜 이재명은, 민주당은 북러 군사 동맹에 찍소리도 안 하냐? 이것은 바로 그들이 친북, 종북주의자들이다라는 간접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개딸로 추정되는 세력들이 수원지방법원에 몰려가서 지난번 이화영 게이트, 쌍방울 게이트에서 이화영 씨 유죄를 내린 판사를 비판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애국자 또는 보수 세력이라면 지금 민주당 당사로 몰려가서 북한하고 러시아가 저렇게 짝짝꿍이 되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안보에서도 실패를 하는 길로 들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찍소리도 안 하고 있는 민주당이 진짜 수상하다라는 집단 행동을 해야 할 때다. 그래야만 윤석열 정권도 국민의힘도 대한민국의 안보 책임자들도 정신을 바짝 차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행동을 옮겨야 될 때가 됐습니다. 이재명 씨가 윤석열 이후에 대통령을 꿈꾼다고 하는 사람인데 그가 북한과 러시아가 짝짝꿍이 돼서 대한민국을 막아서겠다고 나서는데 아무 소리도 안 해? 그런 비겁자, 그런 애, 비애국자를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민주당은 만들려고 하느냐. 이 문제를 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장호진 안보실장이 나와가지고 우크라이나에 전쟁 무기를 제공할 수 있는 법적 검토를 꺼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걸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하십니까? 뭐 푸틴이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한국에 행동하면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요, 국제정치를 하는 입장에서 또 기자의 입장에서 대한민국은요, 미국과 동맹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미국하고 동맹을 유지한다 그래서 미국의 딸랑이 미국의 강아지가 되면 안 됩니다. 지금 북한하고 러시아가 군사동맹을 맺게 되면 누가 만세를 부르느냐? 미국이 만세를 부릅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미국에 더 의존하게 되고 미국의 동맹관계에 의존하게 되고 점점 더 자주권을 잃어갑니다. 이럴수록 대한민국 주도의 통일은 어려워집니다. 이승만, 박정희 그리고 전두환처럼 우리의 자주권을 가질 때 미국하고도 맞서고 러시아 같은 거는 우습게 보고 중국 정도는 두드러 패려고 덤비고 북한 정도는 아예 없애버리려고 덤비겠다는 결기가 있는 자주성이 있을 때 우리가 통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독일처럼 전쟁을 일으키고 분단된 국가가 아닙니다. 전범 국가가 아닙니다. 아시아에서 전범 국가는 일본이었고요. 우리가 불행하게 분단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clears throat> 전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자주권이 있습니다. 일본하고 독일은 자주권이 없는 나라입니다. 서방 국가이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주체가 돼서 통일을 해야 할 때 <clears throat> 이걸 반대하는 세력이 누가 반대합니까? 중국이 제일 반대하고 러시아가 반대하겠죠. 근데 중국과 러시아가 누구한테 압력을 넣겠어요? 미국한테 압력을 넣겠죠. 그러니까 미국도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매우 불편해지는 게 불편하니까 우리의 통일을 그렇게까지는 적극적으로 안 밀어줘요. 단 중국과 러시아가 반미 깃발을 너무 올린다 그러면은 그러면 그들을 압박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주도의 통일을 지지해 줄 수는 있겠죠. 지금 그런 타이밍이 왔을 때 우리의 자주 역량을 넓혀야 됩니다. 그런 방법이 무엇이냐? 러시아가 우리한테 깐족깐족거릴 때 러시아에 대해서 정면으로 싸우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주한 러시아 대사 추방해라 이런 주장을 했고, 북한하고 러시아 무기 거래하는 그 루트를 차단하는 군사작전을 한미가 할 수 있는 배심을 가져야 된다 등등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에다가 공격 무기를 제공해라는 주장도 했었고요. 이런 것들이 매우 위험해 보이지만 이런 걸 할 때 미국이 우리를 재평가하면서 미국도 싫지는 않거든. 지금 장 안보실장이 러시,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공급을 할 수 있다, 법적 검토를 끝냈다라는 거는 미국이 원하는 바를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사실 우리가 러시아에 맞서는 것 같지만 미국이 계속 원해온 게 그겁니다. 그럼 우린 미국이 원하는 걸 먼저 해줘 버리면서, 그럼 우리 해줬으니까 우리 북한하고 차라리 통일되는 거 너희들이 만들어줘. 안 만들어줘? 그럼 우리 핵무기 가질 거야. 지금 푸틴이 저러고 나오면은 그래? 너 지금 한국한테 이따위로 나와? 그럼 대한민국은 핵무장 하겠다라고 하면서 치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야 푸틴도 쫄거든. 우크라이나의 무기 공급은 당연한 거고. 이렇게 거세게 나갈 때 우리 비위를 맞추면서, 아니 우리 한판 붙으면서 힘싸움도 하겠지, 기싸움도 하겠지. 그러면서 우리 공간이 생기는 겁니다. 저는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대학 시절, 또 기자 생활을 하면서 항상 사람은 이 공간 다툼을 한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내가 공간이 없으면 어디 한 군데 처박혀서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숨, 숨만, 숨만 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자유를 누리려면 내가 공간을 차지해야 되거든. 공간을 차지하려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기싸움도 하고 실력 대결도 하고 주먹싸움도 하고 돈싸움도 하고, 그러면서 이기면서 지면서 내 공간이 줄었다 늘었다 하면서 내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거기에 대해서는 쉽사리 도전을 못하는 거죠. 제가 동아일보에서 국방 문제를 다루는 기자를 하면서 많은 선배 후배들이 하고 싶어 했지만 제가 뺏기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오히려 확장을 하면서 나는 역사를 넓히고 내 여, 넓히고 가는 거죠. 공간이 커질수록 저는 더 많은 걸 취재할 수 있는 기자가 되는 거고 자유로워지는 거고, 그게 안 되는 사람은 자꾸 위축이 돼서 기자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미국이란 좋은 친구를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 의존하는 국가가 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자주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승만은 육이오 전쟁을 끝낼 때도 북한 동포들한테 우리가 당신들을 해방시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조만간 해방시켜주겠다라고 하면서 미국이 요구하는 정전협정을 받아들이고 대신에 한미 방위조약을 받아내고 미국한테 할 말 다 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자주권을 올리면서 우리는 전범국가가 아니다, 당당한 정상국가다 하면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었잖아요. 박정희도 미국에 대해서 빠락빠락 대들면서 핵무기 만들겠다고 대들면서 우리의 경제 기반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되는 건 미국에 빠락빠락 맞서. 근데 맞서는데 적이 되면서 맞서는 게 아니야. 미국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해주면서 내놔. 우리 핵무기 안 가질 테니까 북한 우리한테 흡수 통일되는 것 지지하도록 해. 러시아 저렇게 하게 되면 우리는 핵무장 할 거야. 양해해. 그러면 러시아에 압력을 넣어. 만약에 이번에 지금 우리가 내가 정보의 실패라고 몇 차례 말씀했습니다. 국가정보원과 외교부가 책임자한테 책임 물어야 돼요. 굉장히 큰 국가적으로 지금 위기입니다. 러시아 대통령이 북한에 와서 김정은하고 무엇을 합의할 건지에 대해서 정보가 틀렸다. 정보가 틀린 거는요, 지난번 부산 엑스포에 대해서 저는 안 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봤는데 대통령이 된다고 죽어라고 뛰어다녔어요. 정보의 실패가 있었거나 있었던 거죠. 그다 그 이전에 더 올라가게 되면은 천안함 사건 때도요, 정보의 실패가 있습니다. 천안함 사건 전에 우리가 대청해전에서 해군 이함대가 이깁니다. 북한이 그때부터 이제 우리를 속이죠. 어떻게 합니까? 남북 정상회담 할 것처럼 해갖고 지금 안보실에 있는 이 차장 김태효 씨가 이명박 정부 때 평화담당 뭐 비서관인가 했죠. 그래서 김태효 씨가 이북 개성에 가서 자남산 여관에서 북한 놈하고 만나가지고 뭐 정상회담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쪽에서는 북한을 자극하지 말자 그래서 북한이 무슨 행동을 해도 건들지 않고, 근데 북한은 이게 작전이잖아요. 그래서 계속 유화 국면으로 가는 척 하다가 천안함을 빵 때립니다. 그때까지도 이명박 대통령이 그걸 안 믿고 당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안함 사건에서 아주 웃기는 거는요, 북한에서 그 서해 잠수함 기지에서 잠수함이 나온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근데 그때 그 정보 판단을 해주는 부대에서 이 잠수함은 시운전을 위해서 나왔다고 판단을 해주는 바람에 이 작전 부대는 시운전하러 나왔으니까 그게 작전하러 나왔다 그러면 우리 작전 부대들도 모든 군함이 초고속 기동하면서 적 잠수함과 조우했을 때 빠져나갈 수 있는 작전을 할 텐데 그걸 안 하니까 그때 기름값이 비쌌거든. 그래서 경제적인 운항을 하라 그래가지고 음, 아주 느린 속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죠. 그걸 북한 잠수함이 딱 확인하고 나서 속도가 느리니까 어뢰를 쏴서 격침시키는 겁니다. 정보의 실패가 천안함 사건에 숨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 천안 정보 책임자들을 날렸어야 되는데 이명박 정권이 그런 정보의 실패가 왜 일어나는가 하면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싶으니까 북한을 자극하지 말라 라고 하다 보니까 정보부대들도 북한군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작전을 위해서 나왔다는 판단을 안 해주는 겁니다. 나왔다는 것만 알, 확인이 됐는데 그런 식으로 해석해 주다 보니까 천안함이 꼬르륵 한 거예요. 이건 제가 천안함 정치항의 책을 쓰면서 많은 관계자를 만나서 확인한 바입니다. 지금 부산 엑스포도 정보의 실패가 있었어요. 대통령이 너무 원하니까 안 됩니다라는 말을 강, 강하게 안 한 거죠. 그래서 윤 대통령이 지난 총선도 실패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러시아하고 푸틴이 북한 가서 무엇을 할 것인가? 분명히 러시아 외교당국 정보기관은 우리나라 외교당국 정보기관한테 브리핑을 해줍니다. 이러이러한 거 하니까 양해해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국방부는 전방에서 사격훈련도 중지해 줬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푸틴은 우리 갖고 놀고 난 다음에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고 나서 딱 나가는 길에 조약이 아닌 협정의 형태로 상위 보약 방위조약을 딱 맺고 딱 나가죠. 완전히 뒤통수 맞은 거 아니에요. 이거 할 수 있다고 정보 판단 못했다? 정보 책임자들 전 날려야 된다고 봅니다. 외교 책임자 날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대통령이 희망사항이었다면 대통령도 책임 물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이재명이 이끄는 야당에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안 하잖아요. 그럼 저자들은 뭐야? 친북, 친러주의자들이야. 제 방송을 봐주시는 얼마 안 되는 시청자들인지 애국 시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이 사람들도 참 제가 보기에는 답답합니다. 이재명은 차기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는 국방을 제대로 하겠다 그랬어. 근데 대한민국이 농락을 당했어. 지금 북한은 핵을 가졌는데 러시아라고 하는 더 큰 백을 가졌고 러시아라고 하는 광대한 무기 시장을 가졌어. 경제가 점점 커. 그럼 위협을 누가 받아? 우리가 받잖아요. 그런 기회를 허용한 게 누구야? 윤석열이고 윤석열 외교 책임자, 안보 책임자, 정보 책임자한테 왜 민주당 국회에서 긴급 회의를 열어서 통외통위 열어갖고 따져야 될 거 아니야. 안 따지잖아. 그리고 우리 애국 시민들은 개딸들은 수원지원 몰려가서 이화영 유죄 줬다고 항의하는데 왜 애국 시민들은 민주당에 올라가서 야당 역할 똑바로 하라고 왜 압력을 안 넣냐 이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의 국제정치를 모르는 우리 국민들의 한계고 어리석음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우리는 통일, 통일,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하면서 통일을 못하는 겁니다. 미국에 대해서 꽝 치고 미국이 앞장서서 해줘버리는 거 미국이 원하는 걸 해줘버리고 공간을 만들어서 내 공간 이만큼 할 거야. 내가 북한하고 해서 잘할 거야. 보여주고 러시아? 아니 영국, 프랑스가 독일이 러시아를 두려워해요? 프랑스는 자기네 고물 전투기 미라주를 주겠다 그러잖아요. 걔네는 라팔이라고 하는 신의 전투기 있지 않습니까?
어? 미국이 에프 십육 주듯이. 독일도 레오파드 전차 주고. 독일이나 일본이나 우리나 영국이나 국민소득 거의 비슷한데 우리가 왜 쩔쩔매? 우리도 우크라이나 무기 주는 거야. 이 새끼 한번 붙어보자고. 어? 푸틴 그까짓 거 뭐, 뭐 대단해요. 독재자 그거 하나 처리 못하면서 박정희란 독재자를 날린 거에 대해서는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 좌파 민주국민들이 푸틴이라고 하는 독재자 하나 제거하는 거에서는 왜 몸을 사리냐 이거야. 김정은이라고 하는 독재자 제거하는 데는 왜 몸을 사리냐 이거야. 그걸 따져야지. 밀어붙여야지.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야당한테 가서 그래 윤석열 외교 지금 잘 못하고 있고 영 엉망이다 말이야. 푸틴한테 농락당하고 속고 있고, 어? 김정은은 점점 경제 좋아지고, 어? 윤석열은 지금 경제도 못하고 있는데 안보까지 실패하면 어떡하느냐. 그럼 야당이 따져야 될 거 아니냐. 어? 윤석열 무능은 차치하고 이재명 너는 진짜 빨갱이랑 같은 편이냐? 이화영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개딸들이 데모하는 거 지지하는 걸로 가는 그, 그거냐? 이걸 따져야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생각을 물으라 그래야지. 북러 군사 협정 맺은 거에서 너희 생각이 뭐냐? 그럼 대한민국 핵무장 하는 거 반대하느냐? 물어야죠. 묻고 따져야죠. 대통령 깜인지 아닌지 검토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재명은 원래 그러니까 가만히 있겠다? 아, 이건 대한민국을요, 계속 올망졸망한 국가, 통일할 수 없는 국가로 두겠다는 한심한 생각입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한테 북러 방위조약 문제를 따져라. 야당 역할 제대로 하라고 따져라. 그게 안 한다면 너는 친북 친러주의자다. 이런 딱지를 붙이겠다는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줘야만 윤석열 정부도 공간이 생깁니다. 지금 장호진 안보실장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공급하겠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재명 민주당이 결사 반대한다면 그럼 너는 북러 조약 어떻게 하려고 미리 그거부터 따져놓고 나서 무기를 공급하는 문제를 꺼내야지. 네, 이대로 가다 보면요, 이제 국힘당에서는 레임덕이 일어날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팍 잃을 거예요. 왜냐? 지금 비상대책위원회인데 이게 조만간 끝나고 당대표를 뽑을 때 한동훈이든 누구든 새로운 당대표가 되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더 이상 숙일 이유가 없고요. 거기에 모인 세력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총선에 개입 못하기 때문에 충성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여당에서도 안 하고 야당은 당연히 안 할 거고, 그럼 윤 대통령이 뭘로 앞으로 남은 이 년 반의 세월을 국정을 끌고 갑니까? 안보를 끌고 가야 됩니다. 근데 안보도 못 끌고 나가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해서 모인 사람들조차도 차츰 떠나게 돼요. 어, 뭐 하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정말 윤 대통령이 탄핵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외교 문제를 죽고 사는 문제니까 이재명은 어떻게 못하더라도 김정은, 그리고 김정은을 뒷받쳐주는 외국 세력은 단호하게 칠 수 있는, 그렇다고 대한민국은 안 망합니다. 안 망합니다. 중국 저 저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저 러시아에 대해서 영국, 프랑스, 독일이 어쩐다고 해서 그 나라가 망하던가요? 천만의 말씀. 밑에 마카롱도 그렇고 영국 총리도 그렇고 젤렌스키 만나고 오잖아요. 우리 대통령도 갔다 왔잖아요. 그런 배심으로 푸틴한테 맞서고 꽉 치고 막 그러고 어? 걔네들 무기 거래하는 거 작살내고 너희 이거 당장 이 조약 없애지 않으면 대한민국 핵무장 한다 하고 드라이브 거는 거예요. 응? 너희들이 지금 유엔 안보리 피 파이브 중에 하나인 러시아가 저렇게 나가는데 북러 해갖고 핵 보유국인 러시아, 북한의 공간을 터준다면 우리도 핵무장 한다 말이야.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애국 시민들이 김, 이재명한테 넌 어떻게 생각하느냐 따지고 그렇게 들어가야죠. 그렇게 해야만 윤 대통령이 남은 임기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이재명한테 북러 군사협력을 어떻게 따지는지 어떻게 보는지 강력하게 따지는 애국자들이 나와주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